율법의 의. 율법의 의만 가지고는 어디로 가요? 지옥으로 가죠. 예? 근데 이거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죠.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예, 그렇죠. 예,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율법을 고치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는 것은 율법을 고치는 게 아닙니다. 율법의 의 플러스 심령의 의예요. 심령의 의. 예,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이루는 것. 사람의 심령과 그 다음에 율법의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삶. 예, 예수 이름으로. 왜냐면은 예수, 그냥 예수가 빠지고 하나님을 이렇게 아, 믿게 되어지면은 이 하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율법의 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심령의 의가 이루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 어, 누구를 멸하려고? 마귀의, 마귀의 일을 멸하시려고 마귀를 심판하는 거예요. 그죠? 예, 이 심령에 누가 들어가 있어요? 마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심령에 마귀와 종교영과 여러 가지 종교영 이런 아, 사형들이 아, 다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거예요. 사람 안에. 그러니까 사람 안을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심령을. 알겠어요? 예. 그래서 예, 율법의 의로는 구원이 없어요. 지옥에 떨어져요. 아무리 선하고 착하더라도 종교 어떤 종교 선하게 잘 믿을지라도 예, 그 종교의 교리가 아, 살생하지 말라. 어? 풀만 먹고 살아라. 이렇게 어, 그 아주 그 어, 생명을 존중하는 그런 율법이 있을지라도 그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해요. 뭐가 안 이루어져서? 심령의 의, 마음의 의가 안 이루어져서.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도 계속 귀신아 떠나가라 명령하는 거예요. 그 쇼게. 할렐루야. 오래 앉아 있었으니까 좀 누웠다 일어나도 돼. 예. 예. 그래서 예수 이름에 이 예수가 이루시는 이 의는요, 예, 율법의 완성이에요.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라 완성하려고 오신 것이에요. 그래서 의가 이거는 이렇게 삶의 의인데 부족하다 이 말이죠. 부족해. 그래서 심령의 의를 이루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율법과 종교의 의는 다 교리예요. 교리. 예, 경전이 있어요. 경전을 읽고 또 읽고, 아, 경전이노, 경전이노, 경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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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장, 몇 절, 몇 쪽 계속 그걸 읽고 숙지해서 그걸 이렇게 육신으로 지켜가는 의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심령의 의는 안 이루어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심령의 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분이 아, 능력이 되고 빛이 되어 빛으로 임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빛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임한 그리스도. 할렐루야. 예. 아, 여러분들이 놀래면은 살아요. 예, 놀래면 살아요. 예, 죽지 않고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쭉 읽고 마칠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대, 예, 심판. 그래서 하나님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선하다 그러는 거예요. 선하다. 예. 하나님이 선하다, 의롭다. 예. 하나님의 선. 이거 선악과네. 선악 둘 중에 하나 우리가 서야 된다 이 말이죠. 근데 어, 요 율법은 하나님의 율법, 이거는 어, 숙지하고 지식이에요. 지식. 예, 지식의 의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거는 유교의 의, 예, 종교의 의, 어떤 그 경전의 의, 예, 그 아주 올바른 어, 인간을 향해서 아주 살, 인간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 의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 인정받지 못해요. 심령의 문제 때문에. 심령의 문제 때문에. 그래서 심령의 문제는 오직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만이 심령의 의를 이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말씀이 살아 있어야 되는 것이고 권세가 있어야 되고 피의 능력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피로, 그 피로 속죄함 받았네. 예, 마귀가 이렇게 떠나가는 <laughs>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자, 요 말씀을 이제 바탕으로 해서 어, 이제 십일 절부터 이렇게 쭉 어, 몇 절 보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무슨 두려움이 있어요? 사람은 예? 심판대 앞에 선다 이 말이에요. 그죠? 예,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심판하실 것을 우리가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는 누구의? 바울이죠. 바울과 여러 제자들이 사람들을 권면하, 왜? 심판이 있다. 나중에 사람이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으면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선악간에 선한 자는 하나님, 기준이 하나님이에요. 사람이 봐서 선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기준에 의해서 선한 것을 말합니다. 악한 것도 하나님이 그것은 악하다. 근데 최고봉이 율법의 의란 말이에요. 율법의 의까지도 어디에 들어가? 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악인으로, 예? 죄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까지도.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율법은 안 된다. 율법도 의롭지만은 선하지만은 그거는 외식하는 의다. 외식하는 의이기 때문에, 외적인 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신 것은 외식하는 의, 바리새인의 의 플러스 심령의 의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께서 마귀를 멸하시려고 온 거예요. 마귀에게 묶인 자를 풀어서 하나님의 자녀를 만드는 거예요. 그죠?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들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의가 무엇이고 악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복음을 믿고 따라가면은 이렇게 그 악한 영에 관하여서, 악한 영이 여러분들이 복음을 만나는 가장 좋은 사람은요, 병들고 마귀에게 시달림 받는 사람들이에요. 예? 예, 예. 아, 그, 역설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예? 예. 나는 괴롭지만은 병들었어. 예. 못 고치는 병이에요. 그 다음에, 아, 이렇게 어떤 영인들죠 모르게 하여튼 하여간 이렇게 마귀에게 시달림 받아요. 예. 예. 그러할 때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찾고 또 복음 모르기 때문에 능력 많은 어쩐 도인이 있나 목사님이 있나 이렇게 찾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을 권면하는 것입니다. 죄인들에게. 그래서 죄인들아, 너희가 병이 있지, 마귀 도전받지, 내 자녀가 귀신 들려서 저 무덤가에 있느냐, 다 데리고 오라 이 말이에요. 내가 그를 풀어놓아 다니게 할 것이라. 죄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예요. 왜? 마귀는 약이 없어요. 약이 없이 예수 이름의 권세로 말미암아 방 빼 그러면 돼요. 마귀들아 방을 빼라 명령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방 빼라고 해도 다 알아들어요. 미국 가는 룸 빼, 룸 아웃, 룸 빼 그러면 돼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어, 사탄이노 그러면 다 알아듣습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 알리어졌으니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죄인인 것을 이제 사람들이 알아. 아, 내가 풀어지지 않는 이유를 아는구나. 내가 예수를 믿어야 되겠구나. 그렇죠. 예수를 믿으면 자유함을 얻습니다. 자유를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전하는 사람들은 아주 정직한 복음을 전해야 되겠죠. 그래야 아, 예수를 지금 오늘 믿을지라도 아니면 믿어, 믿어왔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아직 그 죄가 풀어지지 않은 사람들에게 아, 그 말씀을 권면하고 전함을 통해서 그들이 순종해 나가면은 풀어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너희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사람의 양심은 죄인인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자, 십이 절 우리가 다시 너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자, 우리가 바울이죠. 다시 너희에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자천은 스스로, 자천은 스스로 청구하거나 아, 내 그 신학과 공부한 것들, 이 모든 것들을 내 뜻을 너희들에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예, 자천이라고 하는 것은 예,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바울이죠. 바울과 아, 복음을 증거하는 일행들이 아, 자랑할 기회를, 무엇을 자랑해요? 예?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할 기회. 그분이 누구라고? 예? 그렇죠. 우리의 죄를 예, 풀어줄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예, 죄를 용서한다. 예, 요거는 좀 약간 포괄적인데 여러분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겁니다. 묶인 자를 풀어주는 거예요. 마귀에게 매여서 묶여서 어, 병으로, 장애로, 소경으로, 안진뱅이로, 문둥병자로, 막 귀신 들린 자로 이렇게 어, 죄, 죄 때문에 조상들의 그 잘못된 죄가 그 자녀에게 내려감을 통해서 시달리는 자녀들에게 이렇게 전하여 주는 것이에요. 자랑할 기회. 그래서 내가 죄 사함 받기 원하느냐, 내가 고쳐지기 원하느냐, 내가 보기를 원하느냐, 일어나 걸어가기를 원하느냐, 다 죄죠. 예? 죄의 한 지류란 말이에요. 죄의 모습이 그렇게 문둥병 막 여러 가지, 예, 뭐 성경에 더운 지역이라서 그 시대에 많은 이런 병과 영으로 도전받는 이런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 이 복음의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사람들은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할렐루야. 그 대상은 죄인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무엇밖에 없어? 그렇죠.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너, 너희들의 죄를 풀어줄 것이라.
할렐루야. 자랑할 거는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 네, 자천이 아니에요. 스스로 공부하고 요즘으로 치면 신학 공부하고 학위 따서 막 교단의 교리 가지고 이렇게 말장난하는 게 아니에요. 예, 내가 아니라 오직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 안에 계시고 나를 거듭나게 하시고 영의 사람 되게 하시고 성장케 하시고 그분이 내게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풀어지게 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고 내게 머물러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나의 자랑이다. 예, 바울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모든 서신서에 다 나와요. 그 대목은. 알겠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그냥 눈 감고 아유 몰라 그냥 전부 다 그럼 지옥 가니? 라고 하면서 뭉개는 거죠. 다 뭉개버리고 신학적으로 여러분 예, 초대복음은 초대복음은 어, 사복음서잖아요. 그죠? 예수님 복음부터 해서 마지막 복음은 계시록까지. 또 중간적인 이천 년 지났지만 중간적인 인생의 삶의 복음은 이 서신서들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거기에 이제 구체적인 리얼하게 그려지는 것은 사도행전이란 말이죠. 예, 이런 것들을 그 속에서 분명히 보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자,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따라하세요. 마음으로 하지 않고. 이게 뭘 뜻? 영으로 하지 않고 영으로, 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영으로 전하지 않고 뭘로 했다고요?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이 외모는 뭐예요? 율법이에요. 율법. 그래서 요게 지식의 의로, 요게 외식이에요. 외식에 의해요. 외적, 예, 외적 의예요. 이것을. 예, 하나님 말씀을 숙지함을 통해서 지켜나가는 의란 말이에요. 이걸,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외식으로 하지 않고 마음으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 영으로. 예, 이게 어려워요. 어렵게 써놨어요, 성경을. 그래서 내가 아, 이 기도하고 또 어, 교재를 통해서 다 공부하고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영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고 이것으로 한다 이 말이죠. 사람들이. 그러니까 구원이 없는 것이고 어, 아무리 구하여도 치료받기 원하고 눈뜨기 원하고 마귀가 떠나가기 원하여도 안 떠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부분을 잘 모르고 이렇게 외식의 여러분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살아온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또 막 그, 그 속에서 율법의 의 속에서 복음을 구분하지 못하는 그 의 속에서 짬뽕된 의 속에서 예, 구분하지 않은 의 속에서 여러분들이 막 기도하고 막 기도하고 그러니까 율법의 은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율법의 은사 가지고는 사람을 살릴 수가 없고 나중에는 본인 자신도 커다란 난관에 봉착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뭐 죽을 수도 있어요. 그 사람들은. 아니면은 굉장히 영의 도전을 받아서 예, 바위에 진 눌릴 수도 있습니다. 자기가 해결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영으로 하지 않고, 그러니까 복음이죠. 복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율법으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이 복음을 가르치는 거죠. 할렐루야. 이것을 깨달을지어다. 자, 자, 마지막 절 십삼 절은요. 자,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미쳤어도, 예, 정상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하나님을 위한다는 것은 구원의 의란 말이에요. 예, 하나님의 기준에 의해 있는 어, 구원, 예, 구원의 의를 위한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러니까 주체가 누구예요? 누가 주인공이야? 이 복음을 받는 자들이란 말이에요. 전하는 자가 주인공이 아니라 여러분 받는 자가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당사자가 행복해지고 당사자가 풀어지고 당사자가 의롭게 되어지고 당사 받는 사람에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영생을 주어지기 때문에 할렐루야. 예, 여러분 전하는 자는요 받은 바 은혜를 하나님의 그 감사와 그 영광 속에서 여러분 아, 기쁨으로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다시 말해서 사나 죽으나 나는 누구의 것이라고? 예. 따라해보세요. 사나 죽으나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복음의 것입니다. 나는 생명을 주는 자입니다. 은혜를 갚는 자입니다. 받은 바 은혜를 주는 자가 꼭 되어질지어다. 할렐루야. 이건 따라할 필요 없어요. 너무 기니까 여러분들이 예, 잘 못 따라하니까 그냥, 그냥 머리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아멘 하시면 돼요. 할렐루야. 이렇게 구, 구성되어 있는 거예요. 이 말씀. 이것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계속 반복. 예. 또 다른 각도. 그러니까 산을 보는 거랑 똑같아요. 산을 돌아가면서 모양은 다르죠. 생김새는 달라도 봉우리는 어때요? 똑같죠. 봉우리는 똑같아요. 봉우리가 뭐예요? 의예요. 의. 예. 이 심령과 율법의 이 두 가지 의예요. 두 가지 의를 이루는 것입니다. 왜? 구원이 목적이기 때문에, 영생이 목적이기 때문에. 믿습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잘 깨달아서 왜 이렇게 돌아가면서 말할까요? 여러분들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서. 이쪽 면을 볼 때는 여러분들이 깜깜이야. 그럼 돌아가면서 설명을 하면은 아하, 예, 할렐루야. 열두 가지 방법으로 돌아가면서 설명을 하면은 열한 가지는 모르는데 한 가지에 박수를 딱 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는 내가 깨달았다. 할렐루야. 예, 강아지 훈련시키는 똑같. 먹지 마, 먹지 마. <laughs> 그런데 한 대 딱 맞았어, 먹어가지고. 먹지 마. 아, 맞겠구나. 예, 깨닫는 거예요. 먹으면은 맞는구나. 입은 즐거워도. <laughs> 혼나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각, 각도를 변형시켜서 똑같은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예, 돌아가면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오늘 깨달았어요? 예? 예, 전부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장 신기한 거는요, 이걸 설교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많은 목사님들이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가릴 것 없이 이렇게 굉장히 많은 분량과 아니 아니 복음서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 이상을 이렇게 영과 혼과 육에 대해서, 예, 그리스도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이걸 설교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전부 다 이렇게 성전을 섬기는 순종이나 헌물이나, 예, 행위의 의를 이십일 세기적으로 그것을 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봉사라든가 뭐, 어? 이렇게 마음을 차분하게 해서, 아, 이렇게 말씀을 듣고 요동하지 말고 막 그런 외식하는 이십일 세기형 외식을 설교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은 권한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 내용을 알지라도 여러분 권세가 없이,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지런히 마음을 갈아엎어서 옥토가 되고 하나님 말씀이 떨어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아, 결실하는 심령이 돼야죠. 믿습니까? 자, 오늘 이 첫 시간은 말씀 마치고요. 예, 저녁부터는 에, 서론을 넘어서서 본격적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